안녕하세요, 김원상입니다. 지금까지 열두 번의 모아치기 강의를 통해서 목적구 두 개를 한 번에 모을 수 있는 경로와 그 처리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제는 그 교재에 나와 있는 그 배치에서만 성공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와 비슷한 배치에서도 성공을 할 수 있도록 실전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실전을 대비한 연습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목적구 두 개와 네 공, 이 공 세 개만 가지고 임의대로 뿌려놓고 세 큐에서 네 큐 안에 목적구 두 개를 모두 모으는 연습입니다. 실패가 많이 거듭이 되더라도 실전 연습이다 생각하시고 연습을 하시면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거의 일자로 공이 배치됐기 때문에 밀어서 치는데요. 아주 천천히 밀면서 이목적구와 내공이 많이 벌어지지 않도록 시도를 합니다. 자, 모아치기 오 강의 여섯 번째 문제와 거의 비슷한 배치인데요. 힘 조절하면서 가볍게 끌어서 모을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겠는데요. 일목적구와 이목적구 그리고 내공이 거의 일자로 배치된 모습입니다. 이 상황에서 쿠션을 이용해서 시도하시는 것보다는 힘 조절을 하면서 가볍게 밀어서 시도를 하시는 것이 득점 성공률이 훨씬 높으실 거고요. 이때 너무 과하게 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자세가 조금 어렵기는 하지만 중앙에 놓여있는 일목적구를 끌어서 득점을 하면 일목적구가 단장으로 진행한 이후에 목적구 두 개가 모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모아치기 오 강의 오 번 문제와 거의 비슷하게 배치가 됐는데요. 한 번에 시도를 할 수 있는 배치입니다. 일목적구가 크게 돌면서 이목적구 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 두께를 먼저 결정하시고요. 그리고 하단 당점으로 시도를 하시면 지금처럼 한 번에 공 두 개를 모두 코너 쪽에 모을 수 있습니다. 자, 위에서 본 모습인데요. 두께를 이분의 일 이하로 결정하시고 최하당점으로 부드럽게 시도를 하시면 한 번에 성공할 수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또 다른 시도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번에는 모아치기 삼 강의 첫 번째 문제와 거의 비슷한 배치가 놓여졌습니다. 옆돌리기로 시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한 번에 직접 끌어서 시도를 하면 일목적구와 이목적구를 코너 쪽에 배치시킬 수 있습니다. 자, 두께와 당점 당연히 중요합니다만 일목적구의 힘 조절을 하면서 내가 득점을 할 수 있는 그 당점의 높이 그리고 힘 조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에 있는 빨간 공을 일목적구로 선택을 할 수 있지만 일목적구와 내공에 놓인 각도가 장쿠션에 대해서 직각에 가깝게 서 있기 때문에 공 모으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있는 빨간 공을 일목적구로 선택을 해서 다시 이목적구 쪽으로 내렸는데요. 자, 공 배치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만 얇게 득점에 신경을 먼저 썼고요. 조금 과하게 세게 친 것 같기는 하지만 모아치기 육 강의 삼 번 문제를 생각하시면 충분히 모을 수 있는 배치입니다.
자, 조금 힘이 좀 모자라기는 했습니다만 이 강의 육 번 문제를 생각하시면 원쿠션으로 치는 것이 아니라 한 번에 끌어서 공을 모을 수 있습니다. 멀리 놓여있는 일목적구를 선택해서 시도하는 것보다는 가까이 있는 공을 선택을 해서 장단으로 진행한 이후에 일목적구가 이목적구 쪽으로 내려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자세가 좀 어려워서 어쩔 수 없이 왼손으로 시도를 하게 되는 그런 모습인데요. 득점에 집중을 하시고요. 두껍게 두께를 결정하고 당점을 너무 높게 잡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느슨하게 끌릴 수 있는 당점 높이를 선택하시고요. 조금 빠르게 시도를 하시면 한 번에 공을 모을 수 있었, 있었습니다. 조금 힘 조절이 약했지만 끌어서 시도를 하시면 목적구 두 개를 모두 코너 근처에 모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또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적구와 내공을 임의대로 뿌려놨는데요. 모아치기 구 강의 세 번째 문제, 앞돌리기로 시도하는 문제인데요. 두께를 두껍게 결정을 해서 일목적구가 내공을 따라 내려올 수 있도록 시도를 하시면 한 번에 목적구 두 개를 가까이 놓, 모을 수 있습니다. 자, 코너 근처에 완벽하게 모이지는 않았지만 얇게 스치고 지나가면서 득점을 할 수 있도록 시도를 하신 이후에 모아치기 이 강의 배치를 만듭니다. 이 강의 육 번 문제죠. 가볍게 끌어서 목적구 두 개를 모두 코너 쪽으로 내립니다. 이런 배치에서 두께를 얇게 결정하고 회전을 많이 결정한다면 일목적구가 코너 쪽으로 내려오질 않습니다. 조금 키스의 위험이 있지만 두께를 두껍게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그냥 득점에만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내공이 당구대 중앙 쪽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이목적구의 오른쪽을 맞춰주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가볍게 끌어서 일목적구를 다시 코너 쪽으로 내리는 모습입니다. 자, 다른 케이스입니다. 자, 지금은 끌어서 앞돌리기로 시도를 하기에는 너무 무리가 있고요. 시도를 해서 득점을 한다고 해도 모이질 않습니다. 자, 모아치기 십 강의 첫 번째 문제를 생각하신다면 다음 진행이 어떻게 될지 예상을 하실 수 있을 텐데요. 모아치기 십 강 문제 다시 한번 참고로 하시고요. 자, 일목적구와 이목적구 그리고 내공이 거의 일자로 놓여 있습니다만 완벽한 일자는 아니기 때문에 밀어서 시도를 할 수 있습니다. 힘 조절에 신경을 쓰시면 공을 모두 모을 수 있습니다. 자, 일목적구를 투쿠션으로 다시 내리기 위해서 두껍게 결정했는데요. 자, 당점이 너무 낮아서 많이 끌렸습니다. 자, 운 좋게 키스로 득점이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일목적구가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미리 예상을 하셔야 됩니다. 자, 두께에 자신이 있다면 목적구의 왼쪽 면을 아주 얇게 맞추고 최대 회전으로 시도를 하셔도, 원쿠션으로 시도를 하셔도 목적구 두 개를 모두 단쿠션 쪽에 모을 수 있습니다. 일목적구를 이목적구 쪽으로 내리려고 좀 두껍게 선택을 했는데요. 당점이 조금 낮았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배치는 이 단 모으기의 기본형 배치가 나왔죠. 목적구의 왼쪽을 맞추면서 아주 얇게 그리고 힘 조절을 해서 이목적구와 내목, 내공이 많이 벌어지지 않도록 시도를 합니다. 아주 좋은 배치가 만들어졌습니다. 모아치기 일 강의 세 번째 문제와 거의 비슷한데요. 한 번에 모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두께와 당점만 가지고 성공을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정확한 힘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속도를 어느 정도 빠르게 하느냐, 그 정도에 따라서 내공의 끌림 정도도 달라지고 일목적구의 이동 거리도 달라집니다. 상당히 많은 실패를 해보셔야지만 이런 성공률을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
목적구 두 개와 내공, 이 공 세 개만을 가지고 모으는 연습이 익숙해지고 성공률이 좋아지신다면 이제는 조금 더 실전다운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상대방 공 하나를 더 추가해서 공 네 개로 연습을 하시는데요. 마찬가지로 세 큐에서 네 큐 안에 목적구 두 개를 모을 수 있도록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